잠깐만요. 여기서 해야겠다. 유튜브에는 올리지 마요. 유튜브에 올리지 마요.
해봐. 어. 오! 오, 잘하네.
다시 할게요.
천천히, 천천히 좀 나오게 하면 돼, 천천히.
김 선생님 보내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 외래 시스템이 그런 거니까.
오, 그렇지.
네.
이런 거품 안 나오고. 이제 알바해도 되겠다. 내려.
아빠가 알바할래?
한번 더. 좀 더, 좀 더.
이러면서 보내는 거. 어디 족발집이에요. 동네에서 족발집.
아, 잘 따랐다.
막 이런 거.
오, 야, 이거 스피드 점점 나오는데, 따랐다.
봐봐, 봐봐.
아, 이거 처음 아니지, 이거?
미쳤지, 미쳤지?
야, 너 누가 보면 네가 마시는 건 줄 알겠.
아,
나 따로 빼놨어. 어떡해. 신경 선생 어제 명절이라 저한테, 아.
쉽지가 않다니까. 이렇게 천천히 해야 돼. 어느 순간 탄다니까. 조심하세요, 진짜. 그러면 안 굽혀, 하나도. <laughs> 이러면 한꺼번에 양꼬치 할 수가 있어.
이렇게 해야 된다니까요. 그 모만 먹게. 왜냐하면 먹던 게 있어.
근데 이거 벌써 다 드셨나봐.
아니야, 이거는 캔을 까는 맛이 있어야 돼. 캔을 까는 맛이. 딱 깠을 때. 와!
제가 김치찌개 얘기했는데.
우리 판에. 이거 참치김치찌개.
이거 무섭다. 야, 지훈아, 너 손, 불을 만지는 사나이야.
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. 그만, 위험해.
우와.
그만. 오줌 싸.
하는데요?
누나 푹신푹신하지?
네.
왜 그런지 알아?
말해봐.
말하지 않을게.
일로 와.
야, 그 잡지 마. 그 텐 찢어져.
찢어볼게, 내가.
아빠 무슨 말 할 건지 알아요.
아우는 아까 저기 과장님 건데. 아우, 많이 <laughs> 엄청 하셨는데.
그건 오뎅탕을.
아, 오뎅탕으로 그냥.
오늘 저녁은 느긋하게 국밥 한 그릇 먹겠다.
<laughs> 아이, 뭐야.
이거 얼마인가요?
아,
10,000원이요? 어? 10,000원이라고 세일 적혀 있네. 아싸.
유튜브 찍자, 빨리.
지금 다 먹을 수 있어?
네.
되게 좋아하시.
박셰프!
국물 더 드릴까요? 국물 더 필요하신 분. 아빠 건더기 좀 먹을게.
응?
저기요, 박셰프 씨!
먹어.
건더기 좀 더 주세요.
야, 장사 잘 되네.
특히 돼지고기요.
장사 잘 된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.
앞으로는 박셰프님이라고 했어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 박셰프님, 저 건더기 좀만 주세요. 특히 돼지고기요.
아빠 거 다 뺏어 먹었어, 내가.
아.
살려줘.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됐다. <laughs>
기회다!
엄마, 얘 머리 봐. 일로 와.
기회다!
야! 야, 얼굴 긁지 않게 잘해.
아빠!
응?
이 샤워기가 저절로 움직여요!
아니, 그걸 잡아야지 안 움직이지. 버섯 못 바꾸지?
빨리 줄넘기만 하고선 빨리 집으로 돌아가. 빨리 줄넘기만 넣어. 근데 줄넘기 없으면 나 이제
약간 뭐야? 꺼내봐봐.
스키비디 토일렛 당근칼.
아, 공기랑 퍼즐이랑
봐봐요.
줄넘기.
당근칼.
줄넘기랑.
일단 당근칼 일반 모드,
음?
검 모드,
우와.
부메랑 모드.
아, 난 당근칼이 뭔가 당근이네.
돼지가 장난해?
너랑 안 놀아.
왜?
<laughs> 아, 너 절로 가. 야, 너 절로 가. 너랑 안 놀아. 됐어. 어. 아무도 눈치 못 챘잖아요. 응.
그럼 그냥 제대로 구워드릴게요.
그래, 삼촌 하나 구워드려. <laughs> 진짜 뭐 되게 비싸.
자, 어떻게 이렇게 남까지 잘생기는 모습 진짜.
어? 입을 그렇게까지 벌릴 필요는 없어.
뜨거워, 뜨거워.
하하! 레디앤루리 마셨어요.
작게 벌려. 자,
어, 맛있다.
야, 저거 누가 주길래?
구우니까.
이게 맛없을 것 같아.
야, 삼촌은 나중에 너가 돈 잘 벌어서 소고기 구워드려야지. <laughs> 홈런볼 구워드리면.
걱정하지 마요.
성현이 돈 잘 벌어야지.
잘 벌 거예요.
한 대만 때리면 돼.
뭘로? 뭐든.
딱 센 불에 팍 놔야 되는데.
이거 엄청 노릇노릇 잘 구워졌다.
진짜?
이번 거.
맛있어?
네, 잘 찍어야 돼.
우와.
이번 건 잘 찍어야 돼.
오.
네, 먹방입니다. 네! 먹어보겠습니다.
뭐 하는 거야? 아빠 저 튼튼이에요. <laughs> 아빠 저 튼튼이. 저 튼튼이에요.
거대.
오른쪽 한 번만 더 해요. 한 번만 진짜.
아, 싫어!
아, 한 번만.
아니, 어떻게 사진 찍으려고 그러는데.
아, 한 번만.
아, 아니, 아니야.
내가 니네 장난감이야?
아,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, 정말.
아니야. 쫄? 쫄?
힘 진짜 다 썼어.
쫄?
엄마 쫄았어.
<laughs> 남궁천이 너무.
아빠 봐봐요.
음.
준비, 시작.
죽은 사람 봐.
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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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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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라이팬 놀이.
땡땡땡땡땡땡땡 후라이팬 놀이.
미래, 미래, 미래. 서른셋.
<laughs> 왜 둘이?
인디안밥 해야 돼. 인디안밥.
아!
서른셋.
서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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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래 넷.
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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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래. 지훈 넷.
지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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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. 미래 둘.
서른넷.
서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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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 넷.
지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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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.
너 잘한다.
뭐래?
어?
서른셋.
아, 내가.
와, 진짜. 빨리 오라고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우리 좀 되게. 야, 너 끌어, 끌어. 너 오른손 나보다 세다. 하나, 둘, 셋. 인디안 밥.
죽었다, 죽었다. 죽었다, 이제.
인디야, 인디야.
오, 맛있겠다.
아니라고요? 건더기 너무 많이 줘. 누구 거야? 아까. 건더기 좀 적당히 줘.